잠언 여섯 장 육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로 가서 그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Her ways phrase H 천팔백칠십 음역대리 대렉 발음 대렉 대렉이다. 사전적인 의미는 way, road, distance, journey, manner이라고 하는데 A road, way, path B journey C direction D manner, habit, way E of course of life, Pig, F of moral character, Pig, 라는 함축이다. Blue Letter Bible. 우리말 구음에서 데리고 데리다가 있는데 그 구음과 비슷하고 그 어원이 아닌가 한다. 데리고 데리러 데려의 꼴로 쓰여 아랫사람이나 동물 따위를 자기 몸 가까이 있게 하거나 따라다니게 하다. 항상 개를 데리고 다니다. 아이를 데리러 유치원에 가다. 아이를 학교에 데려다 주다. 목표나 취향이나 목적이 같은 길을 다니는 것을 함축하기도 한다. 신약이나 구약의 선지자의 글을 보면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오신 여호와께서 그의 제자들과 선지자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하나님의 속마음을 가르쳐 주시든지 때의 비밀이나 또는 하나님의 섭리나 계획을 알려주시는 것을 보게 된다. 하나님이 가진 지식을 공유하려면 그 지식을 낳는 지혜와 총명이 동일해야 한다. 하나님의 지혜와 총명을 공유하려면 하나님의 본질의 통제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 통치로 이끌려야 한다. 성령으로 데리고 가시는 것이다. 성령이 그를 하나님의 본질로 통제를 하고 그 안에 그 본질이 자리를 잡아야 비로소 친구로 여기시고 그 비밀을 알려주시는 길로 데리고 가시는 것이다. 잠언 스무두 장 이십일 너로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며 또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회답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 시편 백십구 장 사십삼 진리의 말씀이 내 입에서 조금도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의 규례를 바랐음이니이다. 요한복음 열여섯 장 십삼 그러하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이사야 육십오 십육 이러므로 땅에서 자기를 위하여 복을 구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을 향하여 복을 구할 것이요 땅에서 맹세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으로 맹세하리니 이는 이전 환난이 잊어졌고 내 눈앞에 숨겨졌음이니라. 우리는 이 은총을 우리 국민 전체가 받는 나라가 되자고 날마다 강조하는 것이다. 만일 우리가 넘치는 감사와 찬송으로 성령의 각성을 아버지 하나님께 구하면 마침내 하나님이 응답하실 수밖에 없으시다.
하나님은 미쁘시기에 자신을 부정하지 못하시기 때문이고 하나님은 빛이시기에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자신을 숨길 수 없음이시기 때문이고 하나님은 사랑이시기에 인간으로 오셨고 그의 성령을 무한정 부으시는 분이시다. 인간이 하나님을 구하는 그 사랑을 스스로 거역할 수 없으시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성경에 많은 약속을 하셨는데 하나님은 결코 거짓말을 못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진리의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그 본질을 즉각 드러내시는 진실의 순수이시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불변하시고 성실하시기 때문에 자신을 불변의 성실하심을 이기지 못하시기 때문이시다. 하나님은 성령의 각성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넘치는 감사와 찬송으로 구하는 자들의 기도를 이 오가지 이유 때문에 결코 들어주실 수밖에 없다. 그 때문에 전국 방방곡곡에 있는 교회들이 일어나서 각성을 구할 필요가 있다. 우리는 어디로 가라든지 이리로 오라든지 등등의 암시를 하지 못한다. 이는 성령은 천지에 충만하시기 때문이다. 예레미야 스무세 장 이십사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기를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그 때문에 개교회 중심으로 모여야 한다. 다만 천국 열쇠를 사용하면 되는 것이다. 마태복음 열여섯 장 십팔 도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십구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교회에 주신 천국 열쇠를 사용하면 되는 것이다. 각 교회가 아가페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 넘치는 감사와 찬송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는 것 곧 천국 열쇠를 사용하는 것이다. 그 기도를 하나님은 결코 거절치 못하신다. 데살로니가전서 다섯 장 십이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십삼 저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각 교회에 하나님이 세우신 주의 종들을 가장 귀히 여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본질 통제 곧 아가페 사랑의 통제를 성령이 내려주시는 것이다. 성령이 세우신 종들을 무시하고 예적이 영적으로 통한다고 하시는 분들을 따라가다가 낭패를 당하는 경우가 많은데 주신 목자와 선지자는 각기 다른 지체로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일을 하는 것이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 곧 그의 피와 살의 은총으로 속죄와 성령 통치를 받는 자들은 다 그리스도의 지체로 서로 사랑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의 통제를 받게 되어 있는 것이다. 물론 인간의 각기 선택으로 이를 거부하고 자기 길로 가는 경우도 있다. 하지만 그의 사랑의 줄의 징계와 책망을 받고 다시 돌아와서 세우신 종을 가장 귀히 여겨 교회 생활을 하는 것이다. 물론 개중에는 더블유씨씨에 참여한 목회자들이 있을 것인데 그들이 회개를 하도록 교회적으로 기도하고 회개하면 받아주는 원칙으로 하나님의 교회를 지켜야 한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들은 다른 영 다른 예수를 거부한다. 더블유씨씨 종북세력 등등은 결코 다른 예수요 다른 영이다. 이들을 한국교회에서 출교해야 한다. 물론 회개의 기간을 주고 그 안에 회개하고 돌아오면 그들은 받아주어야 할 것이다. 마태복음 열여덟 장 십오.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십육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증참케 하라. 십칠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십팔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십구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저희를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이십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종북 세력에 가담한 자는 누구든지 김일성 주체신교와 음행한 자들이니 그들은 한국교회에서 출교해야 한다. 물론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면 받아주는 것이지만 끝까지 우기면 결코 출교해야 할 것이다. 대부분 그들이 더블유씨씨에 소속이 되는 것으로 보이는데 단순 가담이나 적극 가담이 있을 것이지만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려야 할 것이다. 데살로니가전서 다섯 장 이십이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 고린도후서 여섯 장 십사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두움이 어찌 사귀며 십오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십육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가라사대 내가 저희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저희 하나님이 되고 저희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하셨느니라. 십칠 그러므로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저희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십팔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하셨느니라.
김일성 우상종교와 합하는 자들은 음행하는 자들이다. 그들은 곧 우상숭배자 집단들인 사이비 교주를 숭배하는 류에 해당이 되는 것인데 특히 김일성 주체신교는 권력을 잡고 핵무장을 하면서 칠십 년 북한 땅에 하나님의 교회를 파괴하고 성도들을 죽이고 잡아 가두고 비밀 수용소에 구금하여 참혹한 고통을 주는 자들이고 북한 주민에겐 생지옥을 만든 집단이다. 그 피바다를 남하하여 대한민국 교회를 망치려는 것과 교회의 자유와 대한민국의 그 모든 자유 행복 재산을 송두째로 빼앗아 가려는 것이다. 이들은 결코 받아줄 수 없는 것인데 일부 교회가 지금 정신나간 짓을 하는 것이다. 우리가 모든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빌고 주 예수 아가페 사랑으로 행하도록 통제하시는 성령의 통치를 따라 모여서 그분이 가장 귀히 여기게 하시는 개교회 목회자와 더불어 합심하여 성령 대각성을 구해야 한다. 지난번에도 강조했듯이 이리 기도하면 자칫 기능 은사를 구하는 합심이 되는데 우리의 강조하는 성령 대각성은 아가페 사랑의 통제를 받게 하시는 각성이다. 아가페 사랑의 각성이다. 한국교회가 아가페 사랑의 통제를 받아야 한다는 것에 아직도 깨달음이 미비하다. 아가페를 외면하고 기복에 빠져 구원파보다 조금 나은 정도의 각성을 가진 정도이니 구원파가 저리 기승을 부리는 것이고 종북세력과 더블유씨씨가 창궐한 것이다. 우리가 강조하는 것은 아가페 사랑의 통제 곧 성령의 통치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본질 통제를 받는 것에 관한 성령 각성을 구하자는 것이다. 그 각성의 눈을 성령으로 뜨게 되면 아가페 사랑의 눈을 뜨는 것이다. 비로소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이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이다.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기 때문이다. 요한 일서 네 장 십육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교회에 들어온 미혹의 영들을 몰아내는 것과 하나님의 사랑을 배우게 하시는 성령 대각성을 구해야 한다. 성령의 각성이 임하시면 그 안에서 하나님의 빛으로 인해 그 모든 거짓이 드러난다. 그것들은 어둠의 족속이라 그 빛 앞에서 도망치는 것이다. 혹은 회개하고 돌아오는 분들도 있을 것이다. 요한일서 네 장 이 하나님의 영은 이것으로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삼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이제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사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저희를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이보다 크심이라. 오 저희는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저희 말을 듣느니라. 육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성령의 각성을 받으면 하나님의 사랑의 본질이 복된 장맛비처럼 임한다. 인간 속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본질이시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본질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살의 은총으로 속죄와 성령의 통치로 우리 속에 가득해지는 것이다. 그 본질로 서로 사랑하는 역동성이 폭발적으로 일어나는 것이다. 칠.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알고. 팔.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구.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니라. 십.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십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십이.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느니라. 십삼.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성령의 각성으로 임하시는 하나님의 본질 통제는 교회로 그리스도의 용서, 관용, 겸손, 오래 참음, 긍휼, 자비, 섬김, 사랑의 띠를 누리게 하신다. 성령의 아가페 사랑의 각성이 아닌 기능 은사 집회를 하는 곳이 수도 없이 많다. 그들은 인간의 성질을 이기지 못하여 늘 부딪혀서 결국 교회를 깨는 사례가 수도 없이 많다. 그 기능 은사에 매몰이 되는 사이에 각기 인간 성품의 어둠에 눈이 멀어 발갱이 창궐과 더블유씨씨 창궐을 방치한 것이기도 하다. 성령으로 하나님의 본질 통제를 받는 것 곧 아가페 사랑으로 행하는데 능하는 국민이 많아지면 그 나라는 곧 하나님의 지혜 속으로 데리고 들어가시는 은총이 더해지는 것이다. 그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이루는 이루게 하시는 성령의 각성을 구해야 한다. 십사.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거하노니. 십오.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저 안에 거하시고 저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십육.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십칠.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룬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의 어떠하심과 같이 우리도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십팔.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십구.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이십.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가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느니라. 이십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만 있는 아가페 사랑으로 사랑하는 분들이 많아져야 하고 그 사랑으로 행하는데 온전해지는 자들이 많아져야 한다. 성령은 그를 데리고 하나님의 생명 창조 생산의 지혜의 바다 속으로 여행을 떠나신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가득한 보화 그 생명의 지혜와 지식의 부요함의 물결은 나날이 새롭게 된다. 만일 우리 국민 절대 다수가 그리 된다면 나날이 실로 놀라우신 하나님의 지혜와 총명으로 그의 지식의 바다로 항해하여 가장 좋은 것으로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선을 보게 되고 얻게 되고 누리게 되는 것이다. 요한복음 열다섯 장 팔 너희가 과실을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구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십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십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니라. 십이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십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십사 너희가 나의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십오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니라. 십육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하고 또 너희 과실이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니라. 십칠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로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친구로 대접을 받아 하나님의 비밀의 영광을 누리게 하시는 것이다. 그때부터 잠언서 여덟 장의 축복을 누리는 세상이 열리는 것이다. 잠언 여덟 장 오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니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 너희는 들을지어다. 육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리라. 내 입술을 열어 정직을 내리라. 칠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팔 내 입의 말은 다 의로운즉 그 가운데 굽은 것과 패역한 것이 없나니. 구 이는 다 총명 있는 자의 밝히 아는 바요 지식 얻은 자의 정직히 여기는 바니라. 십 너희가 은을 받지 말고 나의 훈계를 받으며 정금보다 지식을 얻으라. 십일 대저 지혜는 진주보다 나음으로 무릇 원하는 것을 이에 비교할 수 없음이니라. 십이 나 지혜는 명철로 주소를 삼으며 지식과 근신을 찾아 얻나니. 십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십사 내게는 도략과 참 지식이 있으며 나는 명철이라. 내게 능력이 있으므로. 십오 나로 말미암아 왕들이 치리하며 방백들이 공의를 세우며. 십육 나로 말미암아 재상과 존귀한 자 곧 세상의 모든 재판관들이 다스리느니라. 십칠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십팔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의도 그러하니라. 십구 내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내 소득은 천은보다 나으니라. 이십 나는 의로운 길로 행하며 공평한 길 가운데로 다니나니 이십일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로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니라. 성령의 각성으로 아가페 사랑의 눈을 뜨고 받아 누리는 비로소 열리는 천국의 영광이시다. 주기도문의 나라에 임하옵시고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가 이루어지는 나라이다. 이사야 서른세 장 십칠 너의 눈은 그 영광 중에 왕을 보며 광활한 땅을 목도하겠고 시편 백십팔 장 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광활한 곳에 세우셨도다. 이사야 서른 장 이십삼 내가 땅에 뿌린 종자에 주께서 비를 주사 땅 소산의 곡식으로 살찌고 풍성케 하실 것이며 그 날에 너의 가축이 광활한 목장에서 먹을 것이요. 삼위일체 하나님의 본질 그 아가페 사랑의 무한한 질량을 가지신 분의 통치를 받는 세상의 영역을 선지자들은 광활한 곳으로 비유한다. 이런 말을 해도 성령의 각성이 없으면 무슨 의미인지 감을 못 잡는다. 하나님의 본질의 통제를 받아 온전해지는 사랑이 되는 자들일수록 이런 말의 의미를 크게 공명치는 우레소리로 직관적으로 깨닫게 된다. 그런 분들로 거듭나게 하시는 성령의 대각성을 구해야 한다. 그때 비로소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나라가 된다. 이사야 예순 장 이십이 그 작은 자가 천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교회들이 일어나서 각동각처에서 아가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고 세우신 하나님의 종을 가장 귀히 여기게 하시는 그분의 통제를 받아 합심하여 기도하면 천국 열쇠를 사용하는 것이니 그대로 이루시는 분은 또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곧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에베소서 세 장 십사 이러함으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십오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십육 그 영광의 품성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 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옵시며 십칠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십팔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 십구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이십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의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이십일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구국기도 생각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온리지저스네러 닷 컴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코리아 삼일팔 닷 컴.